화면 보여? 화면 보여? 나, 나 이제 뽑을 건데 집중해줄래?
응. 빨리 사봐.
음,
보여? 보여?
음.
봐, 봐봐.
보여, 보여, 보여. 빨리
일단은 이거,
하나랑 천,
이거 하나랑
어,
이거 천백 원.
어, 맞아.
그러면은 스텝업을 삼 단계까지 뽑을 수 있습니다. 뽑는다.
응. 내가 보고 있을게.
<clears throat>
보자, 보자.
됐다.
<laughs> 돈, 돈 어떻게 사라지나 보자.
됐다.
<laughs>
됐다.
어, 어, 어,
일단 두 개 열게.
응, 두 개 까봐, 두 개 까봐.
두 개.
오, 일단 금색.
오. 오!
오,
뭐야?
오, 한 개.
뭐야?
아.
더, 아니, 일단, 맞아, 일단 한 개 뽑았잖아.
어, 근데 한 개도 운이 좋은겨?
근데 열 개, 열 개.
음, 시원하게 가자, 시원하게.
휴! 제발!
몇 개? 아,
오, 오, 두 개?
오, 다 뽑았어.
알겠다. 한 개 나왔다.
제발! 아!
아,
아!
아,
<laughs> 음.
열 개 온다?
예스.
아!
아,
<laughs>
망했다.
아, 여기서 나올 수도 있지.
아!
아,
아,
다섯 개 온다?
음,
음, 시원하게 가, 시원하게.
헉!
오,
뭐야?
오, 좋다, 좋다, 좋다.
뭐야? 네 개 뭐야?
아.
<laughs> 나와야 하는데.
아!
어,
<laughs> 한 개,
어?
어,
한 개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. 제발.
아!
오, 아, 까비.
아, 까비.
마지막 하나.
음,
아.
원. 두 개에서 나올 수도 있지.
아, 어떡해, 제발, 제발요. 이거 아니면 이거, 이거 아니면 이거, 이거 아니면 이거.
확률 봐줄게, 확률 봐줄게.
확률 몇, 몇이야?
사 퍼인가 삼 퍼야.
그래?
아,
응, 나 왜 안 봐지지, 확률이?
여기 있네.
아, 맞아. 영 점, 영 점 구 퍼센트,
<gasps>
일 점 이 퍼센트.
이거 어떻게 뽑아요? 하나, 둘, 셋. 아.
아,
아,
아.
아,
하나, 둘, 셋. 아.
어,
와, 진짜 개에바다.
어,
에바야. 아.
이천 원, 이천 원만 더 모으면 되네, 이제.
뭐가?
맞아. 천구백 원.
이거? 이거 살려면?
그치, 그치.
아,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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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생각해. 나는 기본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.
나쁘지 않아.
아, 기본이 어때? 저, 오- 저 오천 원짜리는 사십만 원이야.
어, 비싸 저거.
음,
저 천장 못 칠 것 같아가지고 안 샀지.
어, 안 돼, 안 돼.
어.
이거 예쁘잖아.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.
그것도 사야 되긴 해.
혼자 사 단계까지 타.
<laughs> 왜? 그래, 사 단계까지 시원하게 한번 사봐.
아, 근데 나, 나 약간 운이 안 좋은 것 같아. 똥손인 것 같아.
스텝업 스텝업. 가보자.
Let's go, let's go.
아, 근데 나, 나도 이렇게 보면 상자만 거의 다 백 개 열었어. 자,
일단 두 개 먼저.
음,
좋다, 좋다.
아.
아니야, 아니야.
안 떠도 돼. 처음 거, 처음 거 안 떠도 돼.
어! 제발!
여기서 나오면 좋다.
아.
아,
열 개, 열 개.
오케이.
가보자, 가보자. 시원하게 가보자. 일단은 금색. 세 개?
오, 세 개면은,
세 개 좋아. 상자 하나 일단 좋고.
아. 오! 오! 오!
오,
하나 좋다. 좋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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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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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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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뭐, 뭐야.
좋다. 여기서 한 개 더 나오면 좋다.
아.
가비.
아, 오케이.
열 개 바로 할게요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이 대 이
음, 열 개 가보자.
어!
좋다, 세 개.
오, 아니, 확률은 나쁘지 않은데.
나쁘지 않아.
어.
자, 간, 아, 뭐부터 해야지? 왼쪽.
맨 오른쪽, 맨 오른쪽, 맨 오른쪽, 맨 오른쪽.
왼쪽? 오케이.
응.
아! 왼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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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오케이. <laughs> 어, 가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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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봐, 까봐. 어, 좋다.
오,
여기서 나오면, 여기서 나오면 좋다. 일단 네 개. 오, 좋다.
오, 오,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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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다섯 개.
야, 이중가차, 이중가차.
또 다른, 또 다른 상자구만.
어, 이중가차라.
어, 뭐야?
<clears throat>
오, 좋다.
열 개. 하나, 둘, 셋. 아.
아,
오,
오,
세 개 남았거든?
세 개, 세 개 열자, 세 개 열자. 어. 저 근데 스물일곱 개, 다섯 개면 졸라 잘 뽑은 거야, 지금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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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그러니까. 잘 났는데?
원래 오- 그냥 열 개에 한 골, 한 개 꼴이거든?
아.
오,
아, 망했고.
저 다섯 개 나올 수 있어.
자, 이제 다섯 개 나와.
가보자. 하나씩 가보, 하나씩 아니면 다섯 개씩.
하나씩 열 개. 하나, 하나씩? 아, 다섯 개씩?
아이, 쫄?
하나씩?
쫄?
다섯 개?
<laughs> 나,
다섯 개, 다섯 개?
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.
나, 나, 나는 다섯 개 한 번에 까긴 했어, 계속.
하고 싶은 대로 해, 하고 싶은 대로.
그럼 나 다섯 개 깐다.
<laughs>
제발, 제발. 아, 무서워. 하나, 둘, 셋. 아!
일단 금색 있다, 금색 있다, 금색 있다.
하나야.
어? 야, 하나야.
여기서 나와야 된다, 이제.
아, 안 돼. 제발요, 제발요. 제발요. 하나, 둘, 셋. 아.
아,
아,
이거 뭔데?
어,
<clears throat>
이거 뭔데?
뭔데?
코인 몇 개야, 지금?
아, 씨.
코인?
와, 이천 개. <laughs> 저때.
두 개?
이러면 천장 치려면 저거 오 단계까지 사야 돼.
안 돼.
오 단계가 딱, 오 단계가 딱 천장이겠다.
어.
오 단계 이거.
저인데 근데 저 저게 한 구만 원이야.
<gasps> 아, 미쳤냐?
그치. 그치.
미쳤냐고. 안 사.
<laughs>
이거 사볼게요.
네.
천장이야, 천장이야. 그럼 천장이야.
자,
음.
얍. 와.
가자 제작소. 근데 여, 여기서 스페셜 뜨면 개이득이긴 해.
갑니다. 그치, 그치. 그것도 맞지.
어, 어.
어, 열 개씩 쭉.
자, 열 개 뽑을게요.
음.
하나, 둘, 셋.
열 개 시원하게 까, 열 개 시원하게 이제. 이제 마음 편하게 까지.
후후!
오.
모두 열 개, 모두 열 개. 하나.
오케이.
오, 좋다, 하나. 열 개 안 하면 잘 나오는 거야.
아.
아.
<laughs> 진짜 한 개 나왔네? 네, 나올 수도 있잖아, 여기서.
아!
근데 이거 무조건 확정인 거야, 얻는 거는?
음, 이러면 이제 무조건 확정이야.
아하.
음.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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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떴어, 떴어, 떴어.
하나, 둘, 셋.
누 뭐 강아지 데리고 왔어요?
아, 진짜.
<laughs>
아, 제발, 제발.
아, 근데
하나, 둘, 셋.
떴다! 떴다, 떴다, 떴다.
아.
고고고고, 괜춘, 괜춘. 어차피, 어차피, 어차피 천장임, 이거.
떴다, 떴다.
오케이.
오케이.
이것도 떴어.
오, 좋다, 좋다.
오케이!
그 다음 다섯 개.
다섯 개. 오! 뭐야?
오,
뭐야, 뭐야, 뭐야?
<laughs> 네 개 뭐야?
뭐야? 뭐야, 뭐야?
시원하게 시원하게.
네 개 뭐야?
아. 오.
오케이. 한 개 더 나오면 좋겠네.
오!
오야, 뭐야?
오.
운 좋다.
아, 좋다, 좋다.
아, 저거 뭐야, 스타킹?
음. <laughs> 오,
오!
오, 뭐야?
좋은데?
어, 운 좋은데?
좋다. 아홉 개. 와, 많이 얻었네. 다섯 개 시원하게 열자.
오!
다섯 개 시원하게 열고 하나씩 열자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다섯 개.
오케이.
오!
오, 좋네.
오.
세 개다, 세 개.
이미 천장 확정이고.
어, 천장 확정. 여기서 나오면 돼, 이제.
나, 뭐부터 뽑을까?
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.
아!
아.
하나, 둘, 셋. 아.
오케이.
스프레이?
하나, 둘, 셋. 아.
아.
<laughs>
좋다, 좋다, 좋다.
열 개.
음.
음.
어, 금색깔이다.
아. 아, 이거 뭐냐고.
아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아.
마음 편하게 이제. 천장인데 뭐.
제발.
오, 금색깔.
제발. 아.
어우, 좋다. 보라색깔.
놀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난 보라색 없어. 오, 마지막도 금색. 금색 잘 나오네.
나 진짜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 제발, 제발. 열 개요.
지금
하나, 둘, 셋.
음.
아씨!
파란색 좋다. 어, 누나 색깔 좋다. 색깔 좋다. 밑에 오른쪽 오른쪽 스포츠카. 어, 천장 구매. 그 구, 그 구매하고 확인.
없긴 했네. <laughs>
확인. 일반 제작 눌러봐. 일반 제작. 제작 눌러봐봐. 아, 나는 미드나잇 추천. 나 보라색은 받고 빨간색은 어, 그걸로 해.
아, 이거 이뻐, 이거 이뻐.
미리 보기에 미리 보기.
이거, 이거 이뻤어.
이거 이뻐. 이게 이뻐. 이게 이뻐.
오.
음, 이거 이쁘다.
나 빨간 색깔 갖고 있거든.
아, 맞아. 따, 다른 것도 보여줄게.
어,
아,
오!
보라색도 이쁘다.
두 개 다 만들어 그냥.
근데 미, 파랑이 더 이쁜데?
아, 그래도 돼.
빨간색은 아 주황 어 저 내가 없는 색깔인데 저건?
이게 제일 이것도 이쁠 것 같은데.
어, 주황 이쁘다.
주황 색깔이 아니잖아.
이쁘다 이거.
난 빨간 색깔인데. 아 맞네.
아, 이쁘네.
다른 색깔이네.
이거는 그냥 그거 해야겠다.
다 만들어 갈아 가지고. 응, 제작 제작. 좋다. 좋겠다. 나보다 색깔 많다.
근데 색깔은 어떻게 정하는 건데? 어떻게?
그 customize 들어가 봐. 탈 것. 장착 눌러봐봐.
아, 여기?
차량 차량 어 우클릭.
볼래?
스크 스킨 편집 스킨 편집.
스킨, 아, 스킨 편지?
어 여기 색깔 골라서 누르면 됨. 외장 컬러 저장하고 어 외장 컬러 저장.
저장.
휠.
됐다.
어. 어 뭐야? 어 휠이 없어? 밑에 캘리퍼 브레이크는 뭔데?
없는데?
와 없어? 뭐야? 어?
이거 어떻게 받는 건데?
그것도 사야 되나 보다.
아. 어 아닌데 나는 있던데?
에?
<clears throat>
형 대충 팔 때 나온 거 아니야?
너 이거 준 거 아니야? 아, 이거 줬잖아, 너. 이거 뽑은 거 아니야?
아. 아 나는 외장 세트로 뽑았네.
이걸로, 이걸로. 이거.
아 그렇네. 나는 기본 외장 세트로 뽑았네.
아,
아 스페셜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. 아 근데 나는 스페셜 갖고 싶었는데 까비요.
나도.
아 그렇네.
근데 아직, 아직 삼십 일 남았으니까 혹시 몰라. 비피로 뽑을 수도 있어.
<laughs>
그치? 모른다고. 아, 나도, 나도 여기 꾸며야겠다.
확인, 확인요. 내가 잠시 나가 로비.
로비. 로비 편집.
음. 여기 장착하면 이제 완벽 호구 인증 이 마크. <laughs>
짜잔!
어, 괜찮네.
이쁘죠?
음.